2021년 10번입니다. 가에서 나로 갈 때 2리터가 감소하고 나에서 다로 갈 때도 1리터가 들어왔다가 2리터만큼 감소하는 거를 보면서 우리는 가에서나 나에서 다로 갈 때 같은 양만큼 사라지고 생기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A 1몰이 반응할 때 C 2몰이 생성되죠. 반응식에 따르면. 근데 총 2리터가 감소해야 되므로 B는 얼마가 반응해야 될까요? 그렇죠. 3몰이 반응해야 총 감소량이 2리터가 나옵니다. 자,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B값이 3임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기역에 대한 것도 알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나에서 다로 갈 때 1리터를 넣어줬을 때 2리터가 감소해야 돼요. 그래서 A를 추가해서 A는 1만큼 감소, B는 3만큼 감소, C가 2만큼 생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반대로 하면 B를 1리터 추가하면 A는 3분의 1 감소, B는 1 감소, C는 3분의 2만큼 생겨나기 때문에 이 부피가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플러스 3B가 2C 라는 식에서 얘가 n몰, 얘가 n몰만큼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A가 다 반응하기 때문에 n 마이너스 3n 플러스 2n으로 해서 b는 n-3n, c는 2n만큼 생긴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자, 우리 이걸 이용해서 우리 n과 n 값을 구해볼 건데요. 자, n 플러스 m은 8이고요. m-n이 6이 되는 거죠. 부피비에 따르면 부피랑 몰수는 비례하니까. 자, 그러면 2m은 14가 나오고 m은 7이 됩니다. 그러면 n은 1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1리터에 해당하는 몰수가 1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다시 나에서 다로 갈 때의 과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얘는 4만큼 남은 거고 얘는 2만큼 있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A를 1만큼 더 추가했어요. 그럼 얘는 1몰, 얘는 4몰, 얘는 2몰 있는 상태에서 반응이 진행되는 거죠. 자, 완결시켰다고 했으니까 A 다 반응, B는 3만큼 감소, C는 2만큼 생겨나게 되어서 얘는 1, 4가 됩니다. 그러면 다해서 최종 부피가 5리터가 되는 것과 맥락이 맞죠? 그럼 우리 이제 밀도를 가지고 실린더 속 기체의 밀도 B는 나 대 다가 1대 2이다. 요거를 이용해 줄 건데요. 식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에서의 밀도는 전체 질량이 x 플러스 y이기 때문에 x 플러스 나누기 6이 되는 거고요.
자, 다해서는 잘 보면 얘가 1만큼 있었던 것의 질량이 x예요. 근데 1만큼 더 넣어줬기 때문에 2x 플러스 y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최종 부피는 5이고요. 자, 이거 대 이거가 1대 2라는 것을 이용해서 식을 풀어보면 2x 플러스 y 나누기 5가 2x 플러스 2y 나누기 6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얘네들을 없애고 계산하면 6x 플러스 3y가 5x 플러스 5y가 됩니다. 그러면 x는 2y가 되고요. x분의 y는 2분의 1이 되는 거죠. 됐죠? 자, 여기다가 이제 b를 곱해주면 답은 2분의 3이 나옵니다.